자, 강남 서초도 오피스텔로 가보겠습니다. 이 지역에 이제 강남권에서 역세권 투자 개발할 수 있는 지역이 되겠죠. 어, 생활의 인프라라든가 임차 수요가 풍부하다는 점, 그리고 또한 부동산 시장의 양극화에서 가장 최상위 계층에 위치할 수 있는 지역, 바로 어, 이곳이 되겠습니다. 자, 서초동 같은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이제 서초동은 교대역의 더블 역세권을 이용하실 수가 있겠고요. 많은 업무타운까지의 접근성이 우수한 지역으로 평가를 받습니다. 또 경부고속도로가 지하화가 된다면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의 수요가 너무나도 풍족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강남역 상권을 이용하거나 또는 롯데칠성 부지, 코오롱 부지가 또 위치하고 있어서 개발에 어, 높은 그런 사업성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서울 교대 바로 인접 지역 서초동이 되겠고요. 자, 정보사 부지의 개발 사업을 통해서 지금 현재 많은 기업들이 이제 일자리가 유치된다는 점 굉장히 큰 호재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. 거기에 따라서 어, 서초대로의 이런 지구단위 계획 구역 안으로 통해서 일자리가 상승될 수 있는 용적률과 고층 빌딩들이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. 대표적인 사업지로 코오롱 부지와 롯데 칠성 부지가 되겠죠. 지금 현재 뭐 낮게 한 오 층, 육 층 정도의 그런 빌딩들이 앞으로는 에, 뭐 이십 층 정도까지의 그런 빌딩들로 바뀌게 될 것이다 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경부고속도로 지하화가 이루어지면서 지상부는 녹지화 조성과 함께 문화복합지구가 조성이 될 것이고요. 지하부는 교통의 흐름들을 더욱더 원활하게 시켜서 뭐 이런 소음이라든가 매연, 그리고 교통의 흐름들을 원활하게 시켜주는 그런 기대 효과까지도 바라볼 수가 있겠습니다. 바로 강남권의 가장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교통편이죠. 이제 경부고속도로의 지하 사업이 가장 큰 그 주변 지역으로의 그런 기대 가치와 그리고 어, 큰 반사 이익을 보여주게 될 것입니다. 가장 큰 어, 수익을 보거나 또는 가장 큰 변화가 이루어질 곳이 바로 서초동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자, 이미 뭐 서초동 주변 지역만, 어, 서초동만 지금 가격이 오억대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뭐 방배동이라든가 또는 역삼동이라든가 이미 다 육억 중반대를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시세적으로도 일억 원 정도의 어, 차익이 나고 있는 지역 바로 서초동이 되겠습니다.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바라보신다면 투자 금액 약 오천에서 육천만 원 투자로 앞으로의 상승될 수 있는 요소에 투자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월세 투자는 약 백삼십에서 백오십만 원, 예상 실투자 금액 약 삼억 원 정도로 진행이 가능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재개발 예상될 수 있는 고덕동과 그리고 소액으로 투자할 수 있는 역세권 갭투자 바로 어, 서초동을 봤는데요. 이런 지역들뿐만이 아니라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그런 지역 분석 같이 함께 해드리고 있습니다. 매주 일요일 오후 한 시 선착순이니까요. 서울 어, 공이 육삼팔 삼구오육 번호 전화 주시고 일 대일 무료 상담도 진행하고 있습니다. 많은 문의 전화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